여러분, 윌리엄 부스라는 사람 한 번쯤 이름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세군이라고 하는 종파의 창설자인데 영국 사람들이 정말 전도를 너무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뭐라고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영국의 성도들의 눈을 열어서 지옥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게 늘 윌리엄 부스의 기도의 제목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그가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만약에 이 지옥이라는 것을 보게 된다면, 지옥의 뜨거운 불과 어둠 그리고 그 무시무시한 광경들을 보게 된다면 죽어있는 그 구령의 열정이 다시 회복되지는 않을까 하는 그 마음으로 윌리엄 부스는 이렇게 기도를 했다라는 거죠. 사실 우리가 오늘부터 살펴보게 될 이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 이 세 장은요, 이런 바울의 심정, 똑같은 바울의 심정이 담겨있는 말씀이에요. 특별히 바울은 오늘 구 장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는데, 우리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아멘. 아무리 감추려 해도 또 절대 감출 수 없는 근심이 있더라는 거예요. 숨길 수 없는 고통이 바울 자기 안에 있더라는 거죠. 이런 바울의 근심, 이 고통의 이유가 뭐냐? 삼 절에 보니까 자신의 형제, 그러니까 육신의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사실은 가려져야 되는데 이방인들에게는 다 오픈이 되고 믿음도 반응으로 일어나는데 나의 민족인 이스라엘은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 소수만 믿기 때문에 멸망과 심판의 낭떠러지에 서 있는 것 같은 그 마음에 안타까움을 갖게 되더라는 거죠. 그게 얼마나 안타까웠는지 바울이요, 자신이 그리스도에 끊어질지라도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옥에 가더라도 반드시 이스라엘을 구원해내고야 말겠다라는 간절한 소망의 표현인 거죠. 그러면서 혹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도 영적으로 그런 처지로 밀려나지는 않을까 하는 그 노파심에 두 가지를 당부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기회가 은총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미쁘시고 의로우셔서 저와 여러분, 자기 백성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거든요. 의로우시고 미쁘시기 때문에 늘 한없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사실 생각해 보면 여러분, 시간이라는 건 우리가 누리고 있는 기회예요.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수많은 상황들과 또 사람들, 이건 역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인 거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걸 기회라고 생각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마치 당연한 것처럼 오늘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있고, 마치 당연한 것처럼 현재의 상황도 또 마주하고 있는 사람들도 그냥 그렇게 보내고 있더라는 거죠. 이 바울의 입장에서 유대인들이 바로 그렇게 기회를 놓치고 있는 사람들이더라는 거죠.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이 주신 대단한 기회, 대단한 특권을 누려왔는지 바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여러분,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입은 언약의 백성이었어요. 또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이 되었고 그분의 영광을 누렸고 그분의 임재를 누리는 삶을 살았죠. 수많은 언약들, 하나님과 끊을 수 없는 관계를 묶여있고 성전 예배는 뿐만 아니라 거저주신 그 땅에서 후손들과 함께 어마어마한 구원이라고 하는 복을 누리는 그런 특권을 누렸죠. 특별히 그들이 누린 것 중에 가장 대단한 특권이 뭐냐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대단한 특권을 누리고 있음에도 문제는 그들이 이 모든 것을 기회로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놓쳐버리고 말았다는 거죠. 바울은 우리도 그럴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그분에게 입양되었고 그분의 영광을 누리고 그분의 임재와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면서 아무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데, 과연 그걸 우리가 오늘 은혜와 기회와 축복으로 여기고 있는지를 묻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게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왜 이렇게 약해요, 소리가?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기회를 절대로 빼앗기지 않도록 더욱 굳건하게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붙잡으면 더 크고 놀라운 은혜 하나님 반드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회가 은총이에요. 그 기회를 놓치는 순간 우리에게는 은총도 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기회가 은총임을 다시 한번 확신하시고 더욱 하나님을 붙잡고 더 큰 은혜 누리며 기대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다.
우리 육 절 상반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육 절 상반절 말씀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바울은 큰 근심과 고통을 호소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선포합니다. 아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여전하다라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더라는 거죠. 이걸 저는 바울의 아비의 심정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미워도, 아무리 화가 나도, 아무리 답답해도 끝까지 미워하고 화낼 수 없는 관계, 그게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이고, 그게 바로 우리와 그분의 자녀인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분의 자녀인 우리와의 관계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그 심정으로 다시 하나님 주신 약속을 붙잡더라는 거예요. 동시에 우리를 이렇게 권면하죠. 우리 팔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입니다. 시작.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한마디로 요약하면 여러분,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언제나 신실하시다는 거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하나님은 육신의 자녀를 자기 자녀로 삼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약속의 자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는 자녀를 자기 자녀로 삼아 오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영적인 약속, 약속의 자녀인 우리는요, 실패한 이스라엘의 경고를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 그들이 어떤 경고를 받습니까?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놓치는 순간, 내가 가진 신앙의 모든 조건과 모든 자격의 우월감에 빠지는 순간, 그게 우리의 걸림돌이 될 것이고 우리 역시도 넘어질 수 있다. 이게 그들의 실패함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무서운 경고라는 거죠. 제가 이전에 한 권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 우리 교회 권사님 아닙니다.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뭐라고 하소연하셨냐면, 목사님, 도대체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답답하다는 거예요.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 주를 섬겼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누구 못지않게 헌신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신앙생활을 왔는데, 그런데 왜 저희 아들이 이번에 대학 입시에 떨어진 겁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답답한 마음을 알겠어요. 그러니까 삶에서 우리가 그럴 때가 있잖아요. 나는 정말로 신실하게 믿음 생활을 했는데 내 삶이 그 신실하심을 못지않, 그거 한참 모자라게 응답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시험에 빠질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분한테 위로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근데 권사님, 아들 대학 떨어진 거랑 권사님이 하나님 앞에 살아간 신실함의 그 신앙생활은 다른 겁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가 연결되는 순간 권사님의 하늘의 상급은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말의 뜻이 뭔지를 이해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세요. 우리가 뭘 하기 때문에 신실하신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적 우월감과 어떤 자격 조건이 아니라 우리가 당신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신의 사랑을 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를 신실하게 대해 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는 은혜와 사랑의 약속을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 약속 붙잡고 다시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기회가 은총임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손 꽉 붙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럼에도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오늘도 믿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이 기회 은총임을 믿습니다. 이 기회를, 이 은총을 하나님 손 꼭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럼에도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오늘도 믿고 의지하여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